안녕하세요. 대만 설명서 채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번 시간에 이어서 대만 부동산의 가격이 내려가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대외적인 요인을 중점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만 부동산이 가격이 내려가지 않는 이유는 중국 자본의 유입입니다. 공식적으로는 중국인이 대만 부동산을 살 수 없게 되어 있습니다. 법적으로 대만인의 이름으로는 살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중국인들이 여러 가지 다른 방법으로 대만 부동산에 투자를 하고 집을 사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대만에는 아무래도 중국의 친척이 있거나 결혼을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중국인과요. 그런 경우에 명의를 빌리거나 여러 가지 방법으로 중국에 있는 자본을 들여와서 대만의 부동산에 투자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최근에 중국 자본이 외국으로 많이 빠져나가는 것으로 알고 있잖아요. 그 도피처로 싱가포르나 캐나다 이런 쪽도 있지만 대만에도 일정 부분 들어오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대만 인구의 거의 5% 정도 되는 분들이 중국에 가서 체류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숫자만 봐도 중국의 자본이 대만에 들어온다는 것은 쉽게 유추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이유는 홍콩 자본의 유입입니다. 홍콩에서 대만으로 이민 오는 사람들은 점점 증가하고 있습니다. 원래 증가하고 있었는데 홍콩 사태가 있었죠. 그 홍콩 사태 이후로는 더 많은 대만인들이 대만으로 이민 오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 신청 후 대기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실제로 대만에 살다 보면 홍콩어가 자주 들린다고 말을 합니다. 저희는 잘 모르지만 대만인이 들으면 중국인인지 홍콩인인지 대만인인지 바로 구별을 해낼 수 있다고 합니다. 특히 제가 단수이 쪽에 살 때는 홍콩어가 특히 많이 들렸다고 합니다. 홍콩인들이 이민을 와서 사는 곳으로 단수이도 많이 인기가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타이베이 시내보다 가격도 싸지만 아무래도 홍콩인들이 홍콩에서 살 때는 굉장히 좁은 집에서 살았잖아요. 그래서 좀 더 큰 집을 원해서 가격도 상대적으로 저렴하고 자연 환경에 좀 더 가까운 외곽 지역으로도 많이 나온다고 들었습니다. 또한 식당이나 이런 곳의 주인이 홍콩인으로 많이 바뀌는 것도 볼 수가 있습니다. 홍콩인들이 대만으로 이민을 오기 위해서는 투자도 많이 해야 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가장 투자하기 쉬운 곳이 식당이겠죠. 그래서 집도 사고 식당에도 많이 투자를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에서의 자본 유입과 홍콩에서의 이민 수요 등으로 인해서 대만의 집값은 계속 상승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행정자치부 통계에 따르면, 대만의 행정자치부죠. 지난해 30에서 49세 사이의 대만 청년의 전국 주택 소유율은 약 32%였다고 합니다. 이 수치는 5년 전 2018년 주택 보유율 대비 11% 정도가 올라간 수치라고 합니다. 2018년도에 30에서 49세 사이의 대만 청년의 주택 소유율은 21%였습니다. 대만 청년들도 집값은 비싸서 집값이 내리기를 기다렸지만 집값이 계속 오르니까 이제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죠. 그래서 우리나라의 영끌처럼 30년, 40년의 대출을 받아서 집을 많이 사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대만에도 집을 살 수 있는 부류는 이제 한정이 되어 있습니다. 양극화가 굉장히 심해져 있죠. TSMC 등 높은 연봉의 직장을 다니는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 그리고 부모에게서 물려받은 돈이 있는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 간의 괴리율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저의 에너지입니다.
그래서 대만 정부도 이것이 사회 문제가 되지 않을까 굉장히 고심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대만도 5년간 청년 중년 인구는 2018년 738만 명에서 2023년까지 약 25만 명이 오히려 감소했습니다. 하지만 주택 보유자는 157만 명에서 229만 명으로 41%나 증가했습니다. 현재 대만의 기준금리는 1.875로 매우 낮지만 이것도 최근에 좀 많이 오른 겁니다. 상대적으로 집값이 비싸서 대출 절대 금액이 많으니까 부담을 가지는 세대도 꽤나 늘어났다고 합니다. 차후에 금리 향방과 대만 경제에 따라서 주택시장은 어떻게 될지 결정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최근에 늘어난 청년 장년층의 주택 소유율이 이것이 버블이 될 것인지 한국처럼 뇌관이 될 것인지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또한 대만의 중장년층은 한국보다는 자본을 훨씬 많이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 자본의 많은 부분을 대만 분들도 부동산에 투자해 놓은 상황입니다. 한국에 비하자면 대만 중장년층 분들은 부동산 자산을 팔거나 교환하거나 이런 것을 더 자주 하지는 않습니다. 이것 또한 대만 집값이 떨어지지 않는 하나의 또 다른 요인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영상에도 많이 나왔지만 자세히 보시면 대만의 오래된 건물들이 완전히 옆집과 붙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로 인해서 재건축을 하기가 굉장히 어렵게 되어져 있습니다. 완전히 지구 단위로 계획을 하지 않으면 한 집 한 집 건축을 다시 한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건설사나 돈이 많은 분이 여러 채를 한 번에 사서 큰 빌딩을 올리는 경우는 간혹 있습니다. 하지만 개인적으로 집을 허물고 그곳에 집을 다시 짓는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대만 거리를 걷다 보면은 30년, 40년, 50년 된 집이 허다하게 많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그 집에 살 수 있을까 할 정도로의 겉모습은 그렇게 생겼지만 내부는 실제적으로 굉장히 잘 꾸며져 있는 집도 많고요. 그래서 외부에서 보면 한국인들은 굉장히 의아해 하실 수 있습니다. 왜 저런 건물에서 재건축을 하고 않고 그대로 살고 있는지도 의문이 들 거고요. 타이베이의 대만의 수도에 왜 저렇게 노후화된 건물이 많은지 그 의문이 드셨을 거예요. 또 하나 대만의 부동산의 특징은 그 분양 평수가 한국보다 훨씬 적습니다. 훨씬 적다는 것은 제가 만약에 30평을 분양받았다 하면 한국에서 약 20평 정도밖에 안 된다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안에 들어가 보시면 깜짝 놀랍니다. 40평이라고 들어갔는데 우리나라에 25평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한국 분들이 대만 와서 보면 대만 부동산이 더 비싸게 느껴지는 또 하나의 이유가 실제적으로 분양 평수보다 실제 그 거주하는 공간은 한국 대비해서 훨씬 더 작습니다. 그와 더불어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주차 공간은 또 따로 돈을 내고 사야 되니까 더 비싸집니다. 부동산 가격이. 대만은 활황기지만 경제가 부동산을 살 수 있는 청장년층은 좀 한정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부모에게서 자본을 받았거나 아니면 TSMC처럼 월급이 높은 곳에서 맞벌이로 일을 하는 사람들은 좋은 곳에서 집을 살 수 있고요. 그것도 30년, 20년, 40년 이렇게 대출을 받아서 사는 게 일반적입니다. 그래서 대만도 한국과 마찬가지로 저출산의 큰 원인이 집값이기도 합니다. 주위에 집을 사신 분들을 보면 굉장히 힘들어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이가 2명 정도 있는 가구도 있고 1명 정도 있는 가구도 있는데요. 물론 그냥 집 사는 걸 포기하고 결혼 후에도 부모님 집에서 사는 대만인들도 많습니다. 워낙에 집값이 비싸니까요. 이상으로 저번 시간에 이어 대만의 부동산에 대해서 조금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저의 에너지입니다.